휴가입니다. 이번에는 휴거가 임박했음을 증명하는 마지막 징조 가운데 하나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 유튜브 보면 이런저런 이제 휴거에 관한 가짜 정보들이 넘쳐납니다. 절대 속지 마십시오. 환란전 휴거에 속지 마십시오. 뭐 자기가 휴거의 마지막 때 이 날짜를 뭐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또 9월 23일 나팔절 휴거가 있습니다. 이런 소리는 절대 여러분들이 귀담아 들어서는 안 됩니다. 아직까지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지도 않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계획이 다 성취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버지께서 생각하시는 그 계획들이 이제 한반도에서 이제 이루어질 것이고, 그리고 이제 내가 짓는 성전이 완공이 되어야지만 휴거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초종교가 우리 한반도에서 대한민국에서 열리는데 나는 초종교 시대를 여는 지도자로 왔습니다. 그렇게 내가 어느 정도 할 일을 다 완수해야지만 휴거가 있고 상승을 하게 되고 공중들림 그리고 지구 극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꼭 여러분들 명심하기를 바랍니다. 자, 캔자스 하늘을 덮은 UFO 구름이 지금 전 세계를 지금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먼저 한번 보고 갈게요.
거대한 구름이 하늘을 뒤덮습니다. 흔치 않은 광경에 사람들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합니다.
Look at that. Oh, that's beautiful.
멀리서 보면 아름다워 보이지만 자세히 보니 주변에 번개가 번쩍이고 강풍과 함께 우박도 쏟아집니다. 현지 시각 그제 미국 캔자스주에서 최대 시속 113km에 달하는 강풍과 함께 폭우와 우박.
자, 앞부분에는 이제 이 UFO 모양의 구름이 이제 등장했습니다. 그죠? 나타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우박이 떨어지고 강풍이 불었습니다. 이거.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 구름을, 뭐, 저게 무슨 UFO 구름이냐, 그냥 뭐 어떤 그냥 뭐 기상현상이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여러분들 다 죽습니다. 절대 여러분들 못 깨어납니다. 이것은 아버지 하느님께서 천군들에게 미국 캔자스에 이것을 보여주라고 그렇게 명하셨기 때문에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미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국가입니다. 가장 강한 국가이면서 가장 또 부유한 국가이면서도 가장 빚이 많은 국가이지만 어쨌든 간에 미국의 영향력은 전 세계 1위입니다. 그래서 미국 여기에 이 땅에 하늘에 UFO 구름을 보여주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뉴스를 통해서, 언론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전 세계 다 송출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제 이 시대가 마지막이기 때문에 한 명이라도 억울한 영이 안 오게끔 깨우려고 아버지께서 그렇게 이제 하신 것입니다. 아버지 하느님께서 말이죠. 내가 오늘 오전에 이 구름에 대한 출처를 다 명확하게 확인 완료했습니다. 천계로부터 이 구름이 무엇인지 UFO 맞습니다. UFO가 여기에 수천 대가 있고 그들이 이제 cloaking해서 이 모양으로 보여주는 것이고 이 구름 안에서 이제 번개가 짙다고 합니다. 번개 짙다고 하는데 번쩍번쩍 안에 UFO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시선을 유도한 겁니다. 유도. 자, <clears throat> 이제 휴거 때는 아버지 하느님의 군대가 탑승하고 비행하는 UFO의 shift 광선에 의해서 우리는 올라갑니다. 이마와 가슴에 구체가 이제 빛 구체가 생기면서 여러분이 몸은 빛의 몸으로 바뀌면서 순식간에 올라가 있습니다. 1초도 안 되는 순간에 아버지 군대 모선에 아버지 새 지구 타우라를 축소해서 만들어진 하늘을 나는 호텔 그 모선에 우리는 탑승해 있습니다. 1초도 안 되는 순간에 그것이 휴거이고 공중돌림이고 상승의 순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 보면은 이제 이 UFO 구름이 보이고 나서 이제 태풍이 불고 우박이 떨어지고 번개가 치고 그랬다고 하죠. 이것은 이제 휴거가 끝나고 나면 UFO가 내려와서 이제 휴거를 마쳐버리면 그때부터는 이제 지구 극이동이 있고 여러분 상상도 못하는 그런 대재앙이 다 전 세계에서 지구촌 전역에 동시다발적으로 터집니다. 지구 극이동이 이제 휴거 직후에 바로 있는데 이제 극이 딱 돌아가기 때문에 엄청 속도 0.1초가 안 되는 속도에 빡 돌아갑니다. 그렇게 돌립니다. 니비루 전투행성, 요한계시록에 있는 쑥이라는 별, 그 에너지 힘으로 돌리는데 갑자기 돌아가기 때문에 이제 지구 전역이 이제 화산 터지고 화산 분출이 일어나고 그리고 지진은 뭐 강도가 12에서 20 정도의 규모가 다 터집니다. 터져요. 그리고 쓰나미 딱 돌아가니까 이제 바다가 넘치고 이제 내륙 지방까지 다 쳐들어옵니다. 해안지대에 있는 사람 다 죽습니다. 죽어요. 그 일이 예정되어 있고, 예, 그리고 뭐 그 이후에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제 무서운 일들이 있다는 여러분 알죠. 자, 마태복음 24장 27절 한번 볼게요. 마지막 시대 징조예요.
번개가 동쪽에서 서쪽까지 번쩍이듯이 인자가 오는 것도 이와 같을 것이다. 번개가 동쪽에서 서쪽까지 번쩍이듯이 온다라는 이야기고, 자, 아버지 군대 UFO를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번개보다 더 빠릅니다. 그리고 이제 인자, 예수는 천군들의 수장이면서 아버지 하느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가장 높은 자입니다. 그래서 예수가 재림할 때에는 천군들이 함께 온다라는 것. 나 슈카이브는 2000년 예수로서 무차원에서 왔고 아버지 하느님의 아들로서 왔습니다. 왔어요. 그래서 내가 있는 곳에는 항상 뭐가 있다? UFO. 우주선들이 있고, 그리고 빗줄기 내려오는 빛내림 현상, 그리고 용구름들이 계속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천군들이 나에게 보여주는 그러한 이제 슈카이브님을 응원하고 있고, 그리고 지켜드리고 있고, 그걸 이제 보여주는 겁니다. 보여주는 것이고, 계속 이제 우리 집에서 이제 그 지식산업센터 큰 빌딩에 그 빛구슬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도 빛구슬을 보여주셨어요. 천군님들이. 응? 빛구슬. 너무 경이롭습니다. 거의 매일같이 보여주는데 너무 경이로워요. 너무 경이롭고 그렇습니다. 자, <clears throat> 뭐 이렇게
지금 아버지 군대 천군들이 빛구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빛구슬입니다. 이제 확대해 볼게요.
이게 UFO에서 이렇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태양빛이 아니라 태양이 이렇게 저렇게 있을 수 없죠. 한 개도 아니고 작은 빛구슬,
조금씩 움직이는 작은 빛구슬이 있습니다. 여기는 큰 빛구슬.
이런 식으로 보여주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29절, 그 환난의 날이 지난 직후에 태양이 어두워지고 달이 그 빛을 잃을 것이다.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고 하늘에 있는 모든 권세가 흔들릴 것이다. 자, 휴거 끝나고 나면 뭐가 있다? 지구 극이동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때 이제 흑암의 3일이 도래합니다. 흑암의 3일이 도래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때에 인자가 올 징조가 하늘에 있을 것이다. 그때에 세상의 모든 민족들이 울며 인자가 큰 권능과 영광으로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볼 것이다. 하늘 구름은 뭐?
UFO, 그것을 이제 이렇게 비유한 것입니다. 인자가 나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낼 것이다. 그들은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택함 받은 백성들을 모을 것이다. 자, shift 광선을 쏘면은 전 세계 어디 있더라도 다 이 shift 광선을 받게 됩니다. 수백만 대의 소형 우주선들에 대해서 일제히 쏘기 때문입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이제 끼어있지 않으면 껴있더라도 이제 재물을 아직도 가지고 있고 좋아하고 가족애에 묶여있고 믿지 아니하는 가족애에 묶여있고, 응? 그리고 이제 그 나슈카임을 돕지 아니하고 그냥 이제 이렇게 그냥 뒷짐 보면서 아우 나 깨어났는데 언제 휴거 되나 이런 자들은 다 땅에 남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여러분에게 이제 아버지 하나님께서 휴거 전 마지막 징조를 보여주셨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이제 미국에 어제 보여주셨던 UFO 구름입니다. 휴거가 임박했음을 증명하는 징조 가운데 하나이니까 여러분들 꼭 여러분들 귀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난 아버지 하느님의 나라에 새나라에 올라가는 성전을 짓고 있습니다. 아버지 명령입니다. 그래서 나는 온갖 조롱에도 불구하고 이걸 짓고 있고 아주 잘 되어 가고 있습니다. 부지도 지금 성전터는 다 마련했고 이제는 UFO 성전, 그 UFO 착륙장 우리는 마련 중에 있고 여러분들이 이제 십시일반 내는 후원하는 그 믿음으로 내는 그 돈으로 우리는 다 그렇게 성전을 짓고 나의 재산도 다 집어넣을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